내담자의 대화를 가로막는 상담자의 반응. 상담자와 내담자가 대화를 하는데 어떠한 순간에 내담자가 말을 잘하다가 갑자기 침묵으로 빠져들게 됩니다. 어떠한 경우에 주로 그러는지 그런 것을 분류를 해보았더니, 첫 번째, 너무 이른 조언. 내담자의 정보가 부족한 상태에서 너무 이른 조언을 하게 되면 무엇하다? 부적절하다. 내담자에 대해서 파악도 하지 못한 상태에서 적절한 조언을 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기 때문에. 두 번째, 가르치기. 성인이나 저항을 보이는 그 내담자들은 가르치는 걸 굉장히 싫어할 겁니다. 이런 상황이 되면 내담자는 자신을 표현하지 않거나 또는 상담자에게 지나치게 의존하는 경향을 보이게 된다. 이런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저항이 생기거나 침묵이 생길 수 있을 겁니다. 세 번째, 지나친 질문. 내담자가 스스로 자신을 표출하는 기회를 제한한다. 질문을 너무 많이 하게 되면 내담자가 대답만 해야 되기 때문에 자신이 속에 있는 그 진의라든지 본심을 표출하는 기회가 제한이 될 겁니다. 답변하기에도 바쁠 테니까. 그래서 이제 이러한 지금까지 내용들이 전부 다 관계 형성에서 필요한 내용들이고, 관계 형성에서는 이러한 단계를 통해서 관계 형성을 하고, 관계 형성에 실패를 한다면 상담은 더 이상 진행이 되지 않을 겁니다. 관계 형성 단계가 잘 되었다면 그 다음 단계인 진단 및 측정 단계로 넘어갑니다.